군산 지방이다. 지방. 서울 성전환 문화. 네가 법 아냐? 에? 네가 법을 아냐고! 이 씨부랄 연놈의 간통죄 호리하다 년들아! 성전환 환자한테 서울에서 나 혼자 당했어. 성전환 환자한테 나 혼자 서울에서 당했어. 그래서 가지도 못하는 병동에서 감금 당한 적 있어. 감금 당한 적 있어. 그래서 싸납게 맞아. 네가 지금 지방에서 성전환 환자하고 나 묶어놓고 뭐냐? 나 묶어놓고 뭐여? 중신, 너, 나 소름 끼치게 원래 그대로 갖다 놔. 그대로 갖다 놔, 너! 야, 이년아. 성전환 환자한테 서울에서 당해서 내 집안만 눈물로 버벅이며 나를 치료시켰어. 치료. 이때쯤 입고 시킬래? 입고 시켜? 야, 이 더러운 년아. 성전환 환자 하는 식으로 내 이빨 뭐냐? 내 이빨 뭐여, 부럼떡이? 뭐냐고 물어봤어? 뭐냐고? 잠 열어 가시네, 씨발년. 야, 이 개년이나. 야, 이 씨발년아! 술 먹고 정상으로 늙어 확 쳐벌렁길. 알았어?